일요일 저녁 9시 48분입니다. 이번 영상이 벌써 주말 6번째 영상이고 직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교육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이 사실상 이번 주말 메인 영상이 되겠어요. 내용적으로. 그렇죠? 한국콜마 때문에 지금 한국항공우주랑 코스맥스가 헷갈리시는 거죠? 그러니까 썸네일 왼쪽 위에 샵 쓰여 있고 숫자가 쓰여 있는 영상들은 모두 교육 영상이고, 그래서 이번 영상이 채널의 132번째 교육 영상입니다. 제가 뭐 직전 영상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개별 종목 차트 분석 영상들은 보시지 않더라도 이 교육 영상들은 빼먹지 말고 보시라고 하는 이유가, 근데 잘 안 보세요. 네, 이게 썸네일에 올려져 있는 종목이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일 때만 여러분들은 보시니까 이 썸네일에 적혀 있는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각 교육 영상 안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이나 캔들 매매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다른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거니까 교육 영상을 보세요. 이 교육 영상들만 모아놓은 폴더가 따로 있으니까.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이 메커니즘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종목만 봐도 아시잖아요. 뭐겠어요 지금? 각도, 그래. 그 내용이니까 뭐 이거랑 비슷한 교육 영상이 한 너댓 개 돼요. 1년에 한 번씩은 올리는 것 같으니까. 그래도 중복이 되더라도 교육 영상 폴더에 들어가셔서 벌써 이게 132번째니까 앞에 131개나 있는 거예요. 교육 영상이. <gasps> 그쵸? 아니, 말하면서 생각났어요. 그러니까 요걸 우리가 기존에는 고정 댓글에 올려놓았지만 영상 안에서 이걸 올려놓으라고 하기 때문에 저도 이게 꼴보기 싫어서 올리기 싫은데 일단 올리라고 하니까 자꾸 뭐라 하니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띵, 읽으셨죠? 네. 각도. 차트의 절반은 각도다. 무슨 말이냐면 항상 좋은 차트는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급한 차트가 무조건 좋은 차트예요. 그래야지만 앞에 있는 언덕이던 전고점이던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반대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이런 아이들은 여기를 넘지 못하고 무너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위치에 따라서 좀 다른 거죠. 만약에 바닥에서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간다면 얘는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치? 네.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일단 나와야 돼요. 여기를 넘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러면 중간이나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 내려오는 각도는 급한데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이런 아이들이 시세를 주려면 전고점을 넘지 않고 쉬었다가 빵. 이게 기본적인 모양이죠. 이렇게 되면 어디를 넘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는 무조건 매수 타점이에요. 여기 넘을 때도 뭐 일부 들어갈 수 있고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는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 일단 머릿속에, 아니 여러분들도 우리 채널 그 구독자분들의 평균 연령이 워낙 높아서 제 어머니 나이라 <laughs> 아니 다 학부형들이시잖아요. 옆집 애가 뭐 서울대를 가던 좋은 대학을 가면 아 쟤는 공부 잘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게 일반적인 사고죠. 그렇지? 네. 뭐 21살, 22살인데 막 목에 문신하고 다녀. 그럼 뭐라 그래요? 고아인가? 집구석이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뭐 그 사람을 뭐 인격적으로 무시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일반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아이들은 전고점을 한 방에 넘을 가능성이 없다고 보고 일단 전고점 부근에서 매도예요. 아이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계속 보자고 하시는 것 같아요. 나는 왜 한국항공우주 보자고 하시길래 제가 어떤 어제 영상에서 아니 여태 다 간 다음에 지금 와가지고 하겠다고 뭐 그랬더니 자기 나름대로 또 자기의 반박을 아 그것 때문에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잖아요. 원래 보려고 그랬어요. 그 말 없더라도 이번 주에 코스맥스 때문에. 자, 그러면 한국항공우주를 한번 보자고요. 한국항공우주를 보면 어때요? 지금 올라가는 각도가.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봉으로 보면 확연하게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게 올라가요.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죠. 이런 애들은 전고점을 우리가 한국항공우주는 일단 여기 10만 6,500원 전고점까지 가는 차트라고 보는 거죠. 일단 조정을 받던 어찌됐던 간에 일단 한번 여기는 때려 죽여도 간다고 보는 건데 주봉으로 보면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얘가 쉬었다가 가야 되거든. 그런데 일봉으로 보면 접선의 기울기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지금. 요렇게 올라가는 접선의 기울기 모양으로 보이잖아요. 보이기도 그렇게. 그러니까 이제 애매모호하다 이거죠. 따블맨 나는 한국항공우주를 전고점에서 팔지 말지. 근데 그래 이게 자꾸 그렇게 본인이 갖고 있는 모든 종목을 베스트 매도 타점에서 팔려 그러지 말고 일단 한국항공우주는 그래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전고점 부근에서 이 일봉의 음봉의 시가죠. 이 일봉 음봉의 시가가 97,100원 여기가 일단 매도 포지션이고 얘가 만약에 연속적으로 쏴서 올라가면 문제는 그냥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요. 각도가 이 각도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올라간다면 어떻게? 중간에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양양양양양양양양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 아니 들어보세요. 이거 끝까지 다. 지금 이해가 안 돼도 다른 종목들 보면 금방 이해가 돼요.
주봉상 각도가 이따위로 올라가는 아이는 얘는 쉴 새 없이 양봉으로만 써야 돼요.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면. 그러니까 내일도 바로 양봉으로 98,000원을 돌파해야 돼요. 아, 그럼 매수할 수 있냐고? 뭐 조금. 야, 근데 이걸 지금 산다고? 대단하다. 신규로? 자, 현대미포도 그냥 넘으려면 이때도 얘기했잖아요. 얘가 그냥 가려면 주봉으로 음봉 없이 계속 양봉으로만 쏴야 돼요. 내려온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애들은 일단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려면 쉴 새 없이 양봉으로만 쏴야 된다. 그래놓고 색깔 바뀌면 매도 포지션, 오선이 깨지면 매도 포지션, 매도. 오선 깨지면 무조건 매도죠. 그래서 한국항공우주를, 그러니까 헷갈려하는, 저도 봐도 헷갈리는데 뭐 주봉으로 가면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미련 없이 전고점 앞에서 팔아야 되지만 일봉으로 보면 접선의 기울기 모양이라서 얘는 계속 쏠 수도 있는 거거든. 접선의 기울기가 뭔지 모르시는 분은 영상 말미에 이것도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이번 영상이 주말 메인 영상이에요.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아니 뒤로 갈수록 쉬워져요. 네, 제가 일부러 코스맥스 앞에 하려다가 이거 하다가 그냥 포기하는 사람은 나가라고, 무슨 말인지 모르면. 코스맥스가 지금 똑같은 모양이에요. 자, 보는 순간 뭐가 떠올라요? 현대미포가 떠오르는 사람도 있을 거고 하나머티리얼즈가 떠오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일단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 각도로 올라가는 아이들은 어떻게 쉬었다가 가야 된다 그랬지. 근데 이게 지금 쉬었다가 가는 거에 완성이라면 코스맥스도 다음 주부터 주봉으로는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계속 가야 돼요. 그래서 아까 현대미포조선, 아까 우리 봤던 현대미포처럼 계속 양봉으로만 쏘되 주봉으로 오선이 깨지면 나와야 되죠. 코스맥스 미치겠죠. 얘 보니까. 네, 하나머티리얼즈처럼 될까봐. 그래, 이게 애매하다니까. 여기서 만약에 갈 거면 내일부터 계속 가야 돼요. 쉼없이. 똑같은 모양이 뭐가 있어요? 하나머티리얼즈. 이렇게 갔다가 이 각도로 올라가는 애들은 쉬었다 가나? 쉬었다 가나? 어떻게? 완만하게 올라가는 애들은 쉬었다가 돌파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 완만하게 올라가는 차트의 대응법은 색깔 바뀌면 매도 포지션, 오선이 깨지면 일단 무조건 팔아야 돼요. 뭐 손절을 하던 뭐든 원칙은. 이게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애들이 그래 예후가 좋지 않아요. 예후가 좋지 않다. 사람들은 다 작전주라고 하지만 우리는 당시에 비웃었었던 뭐 하림지주.
그죠? 하림지주는 상장한 이래 가장 고점에서 어떤 모양이 나왔어요? 우리는 죽어도 안 걸리는 거죠. 네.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는 나와야 돼요. 아니, 바닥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갈 수 있겠지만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얘는 나와야 된다고요. 이게 끝 모양이에요. 좆될 수 있는 모양. 하림지주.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면 안 좋아, 무조건. 근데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는 그치? 빵 하고 쉬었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겠지만 가장 고점에서는 이런 꼴을 당할 수도 있다. KMW도 SK케미칼도 다 똑같은 모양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가야 되냐고? 기업은행. 자, 기업은행도 보세요. 주봉으로 볼까요? 얘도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은 전고점 부근에서 팔 생각을 해야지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얼마 전에 두 달 전? 지난달? 뭐 이더리움도 비슷한 모양이었죠. 할 거예요. 그치? 올라가는 각도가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은 안 좋다고요. 전고점 부근에서 팔 생각을 해야 된다고. 갖고 있으면. 그럼 어떻게 가야 되냐고? 플리토. 옛날 우리 종목이었죠. 다 아시는. 네, 일봉으로 볼까요? 자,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은 여기까지 쉴지 이렇게 쉴지 이렇게 쉴지 알 수 없지만 얘가 다시 올라갈 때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사면 돼요. 네? 네. 플리토. 진짜 간만에 본다, 플리토는. 아이고. 요 모양을 이게 기본적인 모양이에요. 가장 일반적으로 완만한 차트에서 시세를 주는 모양. 또 뭐도 있어요? DI 동일. DI 동일도 어디였죠? 옛날에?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 각도로 올라가면은 자꾸 뭐 이 어디서 하지 말고 여기를 그냥 넘을 때 사면 돼요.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애들은 완전히 넘을 때 사야 돼요. 그치? 그렇게 매수한 게 뭐예요? KT.
그런 식으로 매수한 게 KT다. 여기서도 아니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 각도로 올라가면 이렇게 가면 사기가 힘들어요. 얘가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가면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사면 돼요. 네? 예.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벌써 많이 됐네. 아니 산 사람들은 전고점을 못 넘었죠. 이렇게 안 넘고 꼬라박는 게 훨씬 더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편하다. 오케이? 아니, 물론 사다가 물려서 가긴 했지만 일단 기본 모양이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애들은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꼬라박았다가 요만큼 꼬라박을지 이만큼 꼬라박을지 이렇게 꼬라박을지 이렇게 꼬라박을지 모르지. 근데 일단 가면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산다고요. 플리토. 그지? 그러니까 지금 뭐 기업은행, 따블맨 기업은행이 은행주가 좋고 그거 잘 모르겠고 주봉을 보면 명확하잖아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은 쉬었다가 빵 가면 여기를 넘을 때 사는 거예요. 기본 모양이에요. 교과서적인 모양. 아주 전형적인. 그런데 그래 우리가 코스맥스, 우리의 코스맥스 아니에요? 네, 코스맥스를 작년부터 어디에서 작년 고점에서 팔라고 팔라고 하는 게 각도가 이렇거든. 네? 한국콜마도 최근에도 했지만 작년부터 아예 작년 고점까지는 때려 죽여도 가니까 여기까지는 가요. 여기서 팔아야 돼요. 라고 했는데 얘가 그냥 가버리니까 따블맨. 정말 그런 건가? 한국콜마도 여기서 팔려고 팔라고 한 거죠. 제가 한 1년 전부터. 네. 네? 네. 근데 이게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애들 중에서 그냥 이렇게 가는 애들도 있어요. 아까 봤던 우리 종목이었던 현대미포조선처럼. 그런데 그런 애들은 중간에 음봉 없이 계속 양양양양양양양양 이렇게 가야 돼요. 아니 말장난이 아니라 우리 실제 매매 종목인데 뭘 말장난이야. 이 새끼야. <laughs> 아 여기서 팔았으면 됐어 그냥. 아. <laughs> 네? 아니, 원래는 그런 메커니즘이에요. 이렇게 했다가 아니 그래 당연히 우리 학교에서 1등 하는 애는 떨어지고 우리 학교에서 10등 하는 애가 붙을 수도 있는 거거든 시험은. 응? 근데 베팅은 얘한테 하겠지. 기본적인 베팅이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면 이 꼭지에서는 베팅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팔으라는 얘기였어요. 한국콜마. 근데 이게 목요일날 팔고 나니까 금요일날 또 한번 슈팅 때려지니까 에이씨 그러는데 아니 한국콜마는 연봉상 세묶음이기 때문에 그래 이 음봉의 시가까지도 가는 거예요. 근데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했기 때문에 작년 고점에서 한번 정리하라고 한 거지. 코스맥스도 연봉이 세묶음이잖아요. 아, 이 세묶음이 뭔지 모르시면 제가 영상 말미에 세묶음에 관련된 교육 영상을 넣어드릴게요. 한국콜마 또 코스맥스랑 똑같은 연봉으로는 뭐가 있나요? 두산 에너빌리티, 또 제닉. 그치? 그래, 다 똑같은 애들이라고. 그래서 지금 제닉, 두산 에너빌리티, 코스맥스, 한국콜마 그게 똑같은 애들이니까 모양이, 연봉이. 응? 2분의 1이랑 2분의 1, 4분의 2 이렇게 있으면 얘랑 얘랑 비슷한 게 아니라 얘랑 얘랑은 똑같은 거잖아요. 그쵸? 네. 여러분? 얘랑 얘랑 똑같은 거라고. 얘랑 얘랑 비슷한 게 아니라. 얘랑 얘랑은 완전 다른 거지. 네, 두 배 차이인데요. 2분의 2가 2분의 1의 두 배예요. <laughs> 헷갈린다고? 아, 2분의 1에다가 2를 곱하면 2분의 2잖아요. 아, 이 정도는 알아야 돼. 주식하려면. <laughs> 네. 자, 그래서 뭐 한국콜마가 지금 그냥 그래 완만한 각도로 그냥 가니까 에이 그러는데 그래도 잘 팔았다. 네이버 한번 볼까요? 네이버도 최근에 따블맨 요즘에 네이버가 아이 못 간다고요. 이 각도로는 못 가잖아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는 못 가요. 네? 네. 왜 따블맨은 네이버를 싫어해요? 아니, 네이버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네이버는 지금 매수 타점이 명확하게 만들어졌어요. 아예 대놓고 이제는 여기 통으로 넘을 때 사면 돼요. 여기가 삼봉이기도 하고. 그지? 박스권이잖아요. 로블록스, 쿠팡 우리가 샀을 때랑 똑같은 모양이다. 보여드려요. 우리가 로블록스를 샀을 때가 여기 넘을 때 산 거죠. 이렇게 박스. 또 쿠팡도 이렇게 박스 놓고 여기를 넘을 때 매수했다. 마찬가지로 네이버도 누가 못 가. 요 일봉상 이 모양으로는 못 간다는 거죠. 올라가는 각도가 이렇게 완만하면 이 각도로는 못 간다는 거지. 월봉으로 보면 네이버도 지금 박스를 완전히 거의 만들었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 매수할 수 있고 그 자리가 여기 삼봉. 삼봉 보이죠? 오늘 영상 그거 보세요. 아까 뭐였죠? 한화엔진 영상에서 설명도 했으니까 삼봉에 대해서 아까 올렸어요. 한화엔진 영상. 드림텍도 이렇게 많이 조정받을 줄 몰랐죠. 그죠? 네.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 각도로는 못 가는 거예요. 각도가 완만하게 올라가는 애들은 전고점 부근에서 일단 조정을, 하락을 각오하고 갖고 있는 건 몰라도 이거 벌써 1년 전인데 뭐. 음? 당시에 비슷하게 네이버도 그랬죠. 최근에 네이버도 그랬고 이때도. 이 각도로는 못 간다니까요. 쉬었다가 빵 가면 이 위에 고점을 통으로 넘을 때 매수를 할 수 있죠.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아이들은 한 방에 갈 수 있다는 생각을 일단 머릿속에서 버려야 돼요. 크래프톤도 최근에 요때였죠. 따블맨 나는 그래도, 아니 나는 그래도가 아니라 이 각도로는 못 간다고요. 이 각도로는 이렇게 못 가요. 가더라도 쉬었다 가야 돼요. 항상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면 쉬었다 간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한국항공우주를 지금 여기를 넘을 때 매수를, 이거를 큰 돈은 들어갈 수가 없고, 아니 따블맨 뭔 개소리야. 어차피 여기 고점까지는 간다며. 언제 갈 줄 알고. 이거 여기 넘을 때 산 거예요. 그 괄시와 모욕, 따블맨 너보다 구독자가 수십만 명 더 많은 사람이 한국항공우주는 국가에서 뭐 관리하는 거라고 얘는 못 간대. 아니 모양이 잡혀져 있는데 뭐 양양음이. 성광벤드랑 똑같은 모양이죠. 한국항공우주 양양음 성광벤드. 그렇지. 두 개가 뭐 산업군은 서로 다르게 돼 있어도 성광벤드도 양양음 여기 고점 넘을 때. 근데 이거를 지금 살지 말지를 고민하면은 뭐 뭐라 그래. 이미 다른 사람들은 다 나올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 넘을 때. 근데 이게 모르겠어요. 잘. 애매모호하면 안 하면 그만인데 여기 넘을 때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럼 그러면 원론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아이가 바닥이나 중간에 나오면 뭐 쌍바닥 혹은 쉬었다가 갈 수 있지만 가장 높은 자리에서 나오면 무조건 나와야 되고, 이와 비슷한 모양은 뭐였죠 아까? 하림지주, SK케미칼, KMW가 있고, 진행 중인 상태에서도 일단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수익 중이면 전고점 부근 그 음봉의 시가에서 한번 정리를 하고 쉬었다가 다시 갈 때 통으로 넘을 때 사면 깔끔하죠. 됐나요? 이해가 안 되면 제가 일단 <laughs> 영상 말미에 접선의 기울기 또 세묶음 관련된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의 제닉은 어떻게 됐나요?
잘 가시고 있군요. 제닉의 연봉도 세 묶음, 코스맥스도 연봉 세 묶음. 아, 흑산병 적산병도 제가 그러면 올려드릴게요. 영상 말미에. 제가 영상 말미에 관련 교육 영상 3개를 올려드릴 테니까 뭘 보셔야 돼요. 귀찮아도. 저도 귀찮아요. 교육 영상 같은 거는 어차피 여러분들 잘 안 보시기 때문에 저는 두산에너빌리티, 포스코홀딩스 이런 거 올리는 게 더 이득이지만 이런 내용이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어 있고서는 여러분들이 차트 매매 하시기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귀찮으셔도 교육 영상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끝! 아니, 끝이 아니라 또 봐야죠. 2차전지.